차마 못했던 말. 아, 약간 그 말하기 좀 부끄러운 것들 말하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그런 네.
예를 들면 뭐 예.
아, 예.
네.
그러면 이제 다음 느낌으로.
네, 오케이. 다음 파트로 저희 부산 사람은 이런 거 못합니다.
네.
이런 거 못해요.
안 돼요. 죄송해요. 그건 있을 수 없어요.
아니요. 좋아해.
징그럽다 이렇게 들려오니까.
여기까지 들려? 와, 대박. 여기까지 들려?
어.
저는 진짜 모든 형들이 다 좋아요. 나 얼마나 형들 좋아하는데.
진짜?
좋아해. 얼마나 좋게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좋으신 분이 누구예요? 1, 2, 3.
굉장히 이 평가에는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평가예요. 예를 들어 성진 씨 걸 안 고를 경우에 저는 이제 목숨의 위협이 좀 있을 수도 있고, 원필 씨랑 영현 씨의 선택이 없을 경우에 저는 이제 앞으로 팀에서 외로움을 담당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긴 하지만 그 와중에도 저는 고른다면 저희의 이제 팀을 이제 갖고 주시는 저희의 리더.
밥!
우린 같은 팀이고 난 그래도 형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서 혹시 댓글 올라간 거 아니죠?
도운이 지금 아직 안 올라간.
도운 씨.
네.
요즘
네?
네?
진행해 주세요.
네, 요즘 아니 그냥 요즘 되게 잘하고 있다고요. 그 주말에 이제 공연 보다가 되게 설렜어요, 진짜.
어?
무대 위에서 정말 멋있더라고요.
갑자기 이런 방식의 공격으로.
공격하는 사람이 그 부끄러워가지고 점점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이거 되게 되게 부끄럽네요.
괜찮아, 괜찮아. 나 그래도 형 좋아하니까. 아파. 뭐라고? 아파. 괜찮아. 여러분 저 괜찮아요.
성진이 소중하지 우리한테.
알지 알지.
소중하지.
응.
소중하지.
또 알아?
알지 알지.
어.
<laughs> 도운아, 나중에 전화할게. 예이.
아니 확실히 약간 형이 좋아하는 거 나도 좋아. 약간 그게 좀 그런 취향이 맞아, 확실히 형 추천곡 다 진짜 난 계속 항상 듣는 것 같아.
고마워요.
응. 그래서
형님 이런 맨날 네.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되게 이게 귀여워요 좀.
아, 그런 거. 그래요?
<laughs> 귀엽게 생기기도 했고 하는 짓도 귀여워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하는 행동하는 게 다 귀엽게 보이는데, 그러니까 근데 원필 씨는 귀엽지 않으니까 귀엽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형 보고 있지?
<laughs>
서울말로 하자 형.
아, 아, 그럴까?
네. 해요.
그럼 엔딩 못 할 텐데. 괜찮아?
괜찮죠? 아, 그래?
한번 가요.
성지?
썽띠.
네, 또?
썽띠 썽띠예요, 형.
썽디? 네, 썽 다시 해봐요.
형은 썽띠 썽띠예요.
네, 이런 게 얘는 귀여워요. 네, 원필 씨는 하지 마요.
누가 제일 애교를 많이 부리는 편이에요?
자연스럽게 계속 나오는 거는 원필 씨가 맞아요.
나 아니야.
원필 씨랑 도운 씨가.
진짜요?
저요?
아,
도운 씨가
좀 심해요. 네.
아, 한번 정리를 하자면 도운 씨는 되게 애교가 귀여워요 가끔. 근데 원필 씨는 귀여운 척을 해요.
아니 난 진짜 안 귀엽다고. 아니 전 진짜 말하고 싶은 건 전 진짜 안 귀여운데 귀엽게 귀여운 뭐 애교를 해달라고 하세요.
제가 있잖아요.
전 진짜 애교가 없거든요. 전 진짜 없는 사람인데.
가 원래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런가 잘 표현 안 하려고 해. 그래서 나오는 그 찐 표정들이 확실히 도운이가 좀 귀엽긴 해. 데이식스 멤버들 중에서 뭐 제일 귀여운 사람은 뭐 아무래도 전 도운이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막내 포지션이 좀 그런 건가? 아니면 그냥 내가 그냥 도운이를 귀여워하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뭐 도운이 귀엽잖아요. 왜? <laughs> 동생으로서 되게 귀여워요. 그냥 하는 행동도 되게 귀엽게 잘 하고 인성 바른 사람이에요. 내가 데이식스 팬이 될 줄이야. 맞아. 우리 도운이 또 착하고 귀엽죠, 애가. 일단 도운이는 싸가지가 너무 없어. 맨날 박성진 박성진 야야 하고 막.
힘이 좋네. 성진아 빨리 해봐라. 가자 성진아 가자.
아, 성진 씨. 아이고 조심하라고.
이걸 곰이야 저거. 아무리 그래도 형 앞에 저거는 뭐니?
그냥 때리고 싶어. 안 되겠어.
아, 뭐야 이거?
막내인데도 실세래요.
맞아요.
형들 약간 이렇게 부려먹는 스타일인가 봐요.
아 근데 제가 부려먹진 않아요.
그건 아니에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알지 알지.
네.
근데 왜 어떻게 실세 자리까지 올라가시게 됐나요?
이게 약간 고집이 좀 세요 제가.
아.
막 자존심이 세고 하니까 이제 형들이 맞춰줘가지고.
진짜 좋은 형들이네요.
맞아요. 되게 좋은 형들이에요.
진짜 좋은
네, 맞아요. 진짜. 마찬가지로 좋은 동생이기도 해요.
네.
아, 그래요?
진짜 동생이어야 할 때는 되게 동생으로 되게 잘 하고 있어요.
가끔씩 제가 선 넘으면 야 그거는 이렇게 딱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 아 미안, 내가 미안하다. 선 넘으면서 좀 무서워요.
살아가다 보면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때 빨리 사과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예.
근데 뭐 착하죠 일단. 안 착했으면 친구 안 할 것 같아 나는. <laughs> 나도 내가 착하다고 생각하니까. 응.
착해요. 착한데 지 맘대로 여겨요. 어휴 진짜. 자기가 카메라 들기 싫다고 저보고 춥다고 들으라 해가지고 들었어요.
아, 장난입니다.
아, 리더를 활용한 권위자인 거예요. 리더. 언제 이렇게 때려보고 있어 진짜.
아 됐어. 아, 이제 은퇴해도 돼.
리더로서 탁월하다. 멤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깊어요. 탁월하고.
데이식스의 드러머 윤도운이라고 하고요. 아주 귀여운 친구입니다.
물방울 부는
물방울 부는 거?
뭐야?
어?
형들이 더 잘하는
나만의 뭐 나만의 나만의.
제가 성별 바뀌면
이쁠 것 같은데요?
도운이는 이쁘겠지.
일단 제가 성별 바뀌면
근데 이 성격 그대로면.
아, 도운을 바라보는 눈길이 sweet할 때가 있다고? 아, 근데 도운이는 귀엽긴 해 사실. 몰라, 이 막내라서 그런가 그냥 하는 짓이 귀엽잖아. 근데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날로 먹을래?
날 불러줘. 내 이름은 은서야. 영케이는 은서야.
댄스와 함께 같이 춤을 추실 의향이 있으신 거죠?
여러분, 사는 데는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가 필요하대요.
네. 자기 발전을 위해서 스트레스 받는 거 솔직히 그것도 다 스트레스긴 한데 미래의 나를 바라보는
과정이죠.
그렇죠, 그렇죠.
목표가 있으니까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너무 그걸 말 잘했어요.
그런 얘기인 거죠. 레콘
에레 에레 에레콘 에레시가로
에레시가로 에레콘 에레콘 에레시가로 에레콘.
나랑 짜듯이 아 여기야. <laughs> 딱 그 성진이 형.
잘 있더라고.
잘 있더라고.
성진 씨, 잘 지내고 있지? 난 지금 이렇게 창모 형이 밥 잘 챙겨주고 있고 보고 싶다.
아, 저는 원하니까.
원하니까.
와, 그게 그때가 이제 형 군대 가는 애 많은 애 이럴 때여서. 그래서 원하니까 들으면서 뭔가 눈물이 나오는 거야.
아, 그 약간 그 시절이 약간 묻어있구나.
네, 맞아요. 네.
윤도훈 이거든 낚시만 하러 댕겨가지고 뭐 휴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나한테 뭐 보고할 거 아니니까 그래갖고 몰라요 일단. 근데 팬들이 이제 모니터링 해가지고 또 낚시 사진 다 올리나 봐. 그래갖고 그거 보고 이제 뭐 도훈이 휴가 나왔던데 봤어요. 연락해보면 부대 복귀했고. 진짜 마음에 안 듭니다.
상대가 카톡 하다가 할 말 없을 때 도운은 이모티콘이요.
너무 뻔하죠.
이모티콘이요?
안 읽고 그냥 씹어버리는.
그럼 B다.
공감 버튼?
카톡을 약간 한 번에 읽거나 그럴 때가 많아요.
영상 편지 부탁드립니다, 원필 씨.
네, 부탁드립니다.
원필 씨.
우리 덕분에 심적으로나 체력적으로 힘든 월요일을 설렘으로 보낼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요.
딱 다 멈추고 와다다다만 하는 거죠.
이걸 어떻게 회피해야 되지?
그렇지. 딱 네가 빡 치고 나오는 거야. 빡 치고 나오는 거야. 여기가 막
입었는데 이제 방에 들어가지고 원필이 방문 열면서 저와 진짜 송년의 느낌이 난 것 같더라고요.
성진이 형 방에 가면은 약간 감동인데 형 방 어떻게 돼 있나 하면서 이렇게 갔는데 딱 그 책상 가운데 딱 거기에 저 사진이 있었어요.
아니, 이 컷이 아니고 이제 그 도운이가 엄청 막 그 막 웃고 있는 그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거 맞다.
웃어봐요. 빵빵하게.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요거 한 번만 인화 좀 부탁드린다고 하고 바로 그냥 이어가지고 그냥 그 책상 위에다 얹어놨어요.
제 얼굴이 너무 웃겨가지고.
아, 뭐 그런
근데 그건 제 베스트 컷이에요.
늘 이제 내가 얼마나 진심인데 왜 그걸 몰라줘? 왜 그걸 몰라줘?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어요.
맞아.
앞으로도 활짝 웃어주세요. 아하하.
반대로
하고 싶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살아있어 좋겠다.
너의 운명은 너의 손에 있어.
와, 근데 성진이 형 손이 10년 만에 느끼는 따뜻하다.
이게 뭐야 이게? 아, 축하한다. 축하한다. 야, 안에 사람은 거기 아니야. 축하한다.
나.
사랑한다.
와!